안녕하십니까, 살림팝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닭곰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초간단 닭곰탕 같은 경우에 2인 가족 기준 한 3끼 정도 먹을 수 있는, 근데 만들기는 정말 간단한, 국물은 되게 시원한 그런 요리인데, 저 어렸을 때는 어머니들이 어디 멀리 가시기 전에 항상 곰탕을 끓여놓고 가시잖아요. 오랫동안 한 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도록. 제가 서울에 출장을 가끔 가거든요. 그럴 때 우리 아이도 먹을 수 있고 우리 와이프도 잘 먹는 닭곰탕을 많이 준비해 놓고 가는 편이에요. 영양적으로도 괜찮고 맛도 상당히 좋은 요리니까 한번 따라 보시죠. 닭다리살은 700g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닭다리살로 준비한 이유는 식감도 부드럽고 저희 아이가 먹을 거여서 닭다리살을 사용하는 거고, 닭도리탕용 닭 1kg짜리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닭다리살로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닭다리는 여기에 다 기름들이 있잖아요. 다 껍질들이 붙어 있죠. 이쪽에 350g은 그대로 두고 350g은 이 닭 껍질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이 700g을 다 끓였을 때 너무 느끼해져요. 껍질을 제거해줘야 조금 더 담백하면서 깊은 맛의 닭곰탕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꼼꼼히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위에 큰 부분들 한번 그냥 손으로 쭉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 대파 한쪽은 육수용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큼지막하게 그냥 썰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요리에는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요. 마늘 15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다져놨고요. 마늘을 다질 때 간마늘보다 저는 생마늘을 다져서 사용하는 다진 마늘을 되게 선호하는데, 간마늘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렇게 신맛이 날 때가 있잖아요. 좀 시간이 지났을 때. 그렇게 되면 요리의 맛을 너무 해쳐서 저는 다져가지고 바로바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맛의 풍미가 더 좋더라고요. 물은 1500ml 준비해 주세요. 제가 먹어보니까 조금 싱겁게 드시는 분이라면 한 500ml 정도 더 추가하셔도 돼요. 자, 이제 물이 끓습니다. 물이 끓으면 닭다리살 넣어주고요. 여기에 육수용 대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늘 넣어줄게요. 여기에서 바로 조미료 넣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코인 육수 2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국간장 1스푼, 2스푼, 그 다음에 멸치액젓 1스푼, 2스푼 넣어주고요. 여기에서 치킨 스톡을 저는 1스푼을 넣는데 좀 너무 감칠맛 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반 스푼만 넣어주셔도 돼요. 저는 좀 약하게 1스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다 보면 이런 거품이랑 불순물이 뜰 거예요. 기름이랑. 이 부분도 제거해 줄게요. 이걸 제거해줘야 국물이 더 깔끔해집니다. 곰탕 같은 경우에도 먹어보면 이 불순물 제거 작업이 상당히 여러 번 걸쳐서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닭이고 뼈가 없다 보니까 이 부분은 살짝만 해주시면 돼요. 뚜껑 닫은 다음에 15분 동안 푹 삶아줄게요.
이제 15분 지나고 뚜껑을 열었는데 국물은 완성됐어요. 근데 이제 위에 있는 기름만 한 번 더 제거해주고 닭다리살 먼저 건져 줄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 대파나 국물에 필요한 거 빼고 다 빼줄게요. 이제 국물은 꺼주셔도 되고, 닭다리살 같은 경우에 지금 너무 뜨겁잖아요. 한 김 식히고 찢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찬물에 여러 번 헹구신 다음에 찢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찬물로 한번 헹구고 올게요. 자, 이제 닭다리살 다 먹기 좋게 잘게 잘게 찢어줄게요. 확실히 닭다리살로 고명을 만들면 진짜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 닭다리살 700g 찢었는데 양이 꽤 상당하죠. 밥 넣고 위에 닭고기 넉넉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국물 딱 끓이면서 밥 올려주시고, 진짜 이건 취향껏인데 좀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좀 넣어주시면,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후추 한번 그냥 넉넉히. 초간단 닭곰탕 완성입니다. 이렇게 뜨끈한 국물로 만들어 가지고 먹으면 땀 흘리면서 먹을 때 뭔가 더 개운하잖아요. 먹어보면 국물도 진하고 후추로 딱 포인트 준 다음에 딱 뜨끈할 때 먹어보면 따끈해져. 오늘은 초간단 닭곰탕을 만들어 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대용량 만들어 놓고 국물만 데피고 닭다리살 얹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지만 맛은 보통이 아닌 초간단 닭곰탕 몇 끼 해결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정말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요리로 찾아뵐게요. 바이!